안녕하세요. 그 저번 시간에 그 공적 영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이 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공의, 공이라는 그런 면을 많이 들어봤는데, 이 공, 공, 공이라는 거, 공, 공. 이 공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, 잘 이해를 못 하세요. 왜 그러냐면, 이 공이라는 것이 하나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공이 뭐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공이란 이거 이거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할 건데, 공이라는 것이 개념이 아니고 하나의 그 의식이기 때문에 의식, 의식, 의식적인 면으로 접근을 해야지, 공을, 공을 그냥 하나의 그냥 그 문자 그대로 텅 비었다, 내 마음은 텅 비었다는 그런 식으로 흘러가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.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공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게 되면, 공이라는 거를요, 이 공이라는 걸 확실하게 이해하게 되면 아마 마음 공부하기가 참 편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내가 누구인가라고 음, 어떤 감을 잡는데, 내가 누구다라는 감을 잡는데, 내가 누구다, 내가 무엇이다라고 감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텅 비었다고 하는 내 마음, 텅 비었다, 텅 비었다고 하는 마음. 제가 예전에도 한번 강의한 적이 있어요. 강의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<clears throat> 돌이켜보면, 공이라는 거는, 공이라는 것은 이제 그 우리 의식, 우리 의식을 비유해서 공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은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. 공을 의식이라고. 내 의식, 내 의식, 내 마음, 내 의식, 내 진짜 마음, 의식. 우리는 그 나무를 볼 수 있어요. 나무가 초록색이네. 나무, 산 같은 거 보면 다 초록색이죠. 산이. 하늘을 바라보면 하늘은 푸른색이다 볼 수도 있어요. 땅을, 땅을 바라보면 이제 뭐 붉은 대지라고 볼 수 있죠. 그렇게 여러 가지 색을 볼 수가 있어요. 여러 가지 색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은 내 눈의 각막이 비었다는 거죠. 내 눈에. 그러니까 내 눈의 각막, 각막이 투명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. 막, 막이죠. 이것도 하나의 막이잖아요. 이것도, 이것도 하얀, 하얀 보드에다가 검정 글씨를 쓰니까 이게 검정 글씨가 보이는 거잖아요.
이게 여기다가 흰색으로 글씨를 쓰면 안 보이죠. 그러니까 내 눈의 각막이 만약에 붉은색이라 그러면, 붉은색이라 그러면 붉은색은 안 보이죠. 붉은색 스크린에다가 붉은색을 놓으면은 붉은색이 보이겠어요? 붉은색이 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 마음의 의식이 투명한, 투명한 각막처럼 텅 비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, 지금 이 순간에 색깔을 볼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텅 비었는데 이 공을 뭐라고 그래야 되느냐라고 개념적으로 설명하려면 설명하기가 힘든 거예요. 우리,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이 또 텅 비어있기 때문에 공간도 볼 수 있는 공간, 이 텅 빈 공간도 볼 수 있고, 아, 이 공간이 비었네, 뭐 이렇게. 마음이 비어있지 않으면 공간을 볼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시간도요, 시간도, 시간. 시간도 마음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는 걸 의식할 수가 있어요. 시간도 흘러가는 걸 의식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 공이라는 거는 마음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냄새 맡을 수도 있고 감각을 느낄 수도 있고요. 또 시간이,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감지할 수 있고 공간도 비어있기 때문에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형체도 의식을 합니다. 형체. 어떤 형체가 있다 없다 이렇게 의식을 해. 근데 내 마음에 형체가 없기 때문에 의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의식이 된다는 거예요. 이게 텅 비었다는 의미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이게 이 공이라는 의미에 텅 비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자기가 어, 뭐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텅, <clears throat> 텅 비어있는 상태. 그 말 외에는 다른 말로 할 게 없잖아요. 내가 내 마음에 의식을 하는데, 의식을 하는데 그 의식이 비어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것을 의식할 수가 있는 거죠. 비어있기 때문에. 내가 비어있기 때문에, 투명하기 때문에 색을 볼 수 있다는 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나는 뭐다라고 정의를 내리면 안 돼요. 나는 뭐다. 생각도 마찬가지예요. 생각도. 생각이 내 마음에 있는 게 아니에요. 내 마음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생각이, 생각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생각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텅 비어있는 자기 자신을 뭐다라고, 나는 무엇이야 라고 정의를 내린다면 얼마나 웃기겠어요. 그렇죠? 텅 비어있는. 텅 비어있는 그런 순수의식, 그런 순수의식의 상태를 우리가 깨달음의 상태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렇죠? 깨달음의 상태라고 얘기했다.
그 공부를 하다 보면요, 공부를 하다 보면 경전을 읽거나 뭘 하다 보면 이, 이 법이라고 하는, 이 법이라고 하는 거를, 법이라고 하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. 법. 법이 뭐다? 법이 뭐냐? 법. 법. 불법이다. 법이 뭐다? 뭐. 법성이다. 뭐. 법. 이 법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법이라는 건 뭐죠? 어떤 정해진 거잖아요. 법이라는 거는. 어떻게 정해졌어요? 그럼 우리 마음 공부할 때 법이라는 것은 뭔가? 마음 공부할 때 법이라는 것은 법이다. 이건 법이야. 법 지켜야 돼. 그러니까 법이라는 게 뭐죠? 이게, 이게 하나의 정해진 거잖아요. 근데 우리가 공부할 때 법이라고 정해진 것은 무엇일까요? 이 법이라고 하는 건 하나라는 뜻입니다. 하나. 모든 게 하나다. 모든 게. 그게 법이에요. 하나라는 거예요. 모든 게 아니다. 하나다. 불이. 두 개가 아니다. 불, 불, 불이. 둘이 아니다. 둘이 아니다. 하나다. 이게 법이에요. 법으로 정해진 거예요. 법은 정해진 거잖아요. 정해졌다. 모든 게 하나다. 나무와 내가 하나다. 하늘과 내가 하나다. 전 세계와 나가 하나다. 하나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럼 막연히 하나다라고만 얘기를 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 하나다. 왜 하나냐? 당신은 어떻게 하나라고 느끼냐? 그런 거죠. 어떻게? 응? 아니, 어떻게, <clears throat> 어떻게 저 나무와 내가 하나냐? 하나가 될 수 있느냐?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. 이게. 자, 이게, 이게 하나라는, 하나라는 거예요. 우리요, 이, 이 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지금 이 순간. 지금 이 순간이라는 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아까 제가 제 마음은 공이다, 텅 비어있다 그랬잖아요. 텅 비어있다. 그러면 제가 어떤 산의 나무를 봤어요. 어떻게 나무가 나랑 하나가 될 수 있는가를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럼 내 마음에 텅 비었기 때문에 나무가, 나무를 딱 보는 순간 그 나무가 내 마음의 의식 속에 딱 비친다. 딱 들어있다. 그렇죠. 응?
딱 내 의식 안에 존재하잖아요. 보는 순간. 내가 하늘을 보는 순간에 그 푸른 하늘이 내 마음의 의식에 딱 존재하는 거예요. 언제? 지금 이 순간. 지금 이 순간. 붉은 대지 땅을 봤다. 그럼 땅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 내 의식 안에 그게 딱 들어온 거죠. 그렇죠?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 모든 형체, 나무, 하늘, 땅이 내 의식 안에 지금 이 순간에 들어와서 내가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럼 뭐가 되는 거죠? 하나가 되는 거예요. 하나가 되는 거예요. 하나가. 내가 텅 비어 있다. 내가 텅 비어 있다. 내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형체가 내 안에 들어오는 순간에 그 순간에는 어떻게 된다? 하나가 된다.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. 그 순간은. 그 순간에 하나가 된다. 지금 이 순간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둘이 아니다. 둘이 아니다. 모든 게 내 마음이, 내 마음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모든 세계의 유형의 유형의 모든 세계가 내 의식 안에 들어올 때는 내 의식과 그것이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. 하나가. 지금 이 순간에. 지금 이 순간에 하나가 된다. 그러니까 내 마음이 비어 있어야 된다. 내 마음이 비어 있지 않으면 내가 딴 생각하고 있으면 다른 거 들리지도 않아요. 내 의식이 다른 생각으로 들어와 있잖아요. 들리지도 않죠. 생각은 내가 아니죠. 생각은. 생각은, 생각은 왜 내가 아니냐고 자꾸 아니, 왜냐면 내가 생각을 볼 수가 있잖아요. 생각을, 내 생각을 일으킨다는 걸 볼 수 있잖아요. 어떤 대상이 있으면, 대상이 있다는 것은 내가 아니라는 거잖아요. 대상이 있다. 생각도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. 우리 몸도 내가 알아차릴 수 있어요. 그렇죠. 내 감정도 내가 알 수가 있어요. 내 욕망도 내가 알 수가 있어요. 내가 욕심 부리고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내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알 수 있다면 내가 아니잖아요. 대상은 내가 아니잖아요. 앞에 있는 대상은. 대상은 내가 아니잖아요. 그 진정한 나는 또 뭘까? 나는 뭘까? 그렇죠. 그러니까 나는 뭐뭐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나는 이렇다라고 할 수 없다면 나 아닌 거를 다 제껴놓으면은, 제껴놓으면 나라는 것이 희미하게 나타나지 않을까요? 생각도 내가 아니죠. 왜? 생각을 내가 볼 수 있으니까. 느낄 수 있으니까. 그 느낀다는 건 내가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감정도 그렇고 욕망도 그렇고 바깥의 대상들은 내가 아니잖아요. 대상들. 아니, 나무는 내가 아니잖아. 나무는 내가 아니잖아.
내가 볼 수 있으니까. 내가 볼 수 있는데 왜 내가, 내가 될 수는 없잖아. 나라는 거야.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아닌 것부터 이게 다 빼버려, 빼버려. 이건 내가 알 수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 생각, 나 아니야. 다 하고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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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러면 남는 게 뭘까? 그럼 순수한 자기만 남는 거죠. 그 자기만 남는 상태의 하나가 텅 빈 상태다. 텅 비어 있다. 텅 비어 있는 상태. 그렇게 텅 비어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그런 의식을 순수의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순수의식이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공이라고 하는 거는, 공이라고 하는 거는 텅 빈 상태는 뭐가 텅 비어 있다? 내 의식 자체가 텅 비어 있다. 텅 비어 있다. 그것 자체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? 순수의식이다. 텅 비어 있는 의식, 순수의식, 순수의식, 원초적인 의식, 원초적인 의식, 이거를 공이라 그럽니다. 그러니까 공을 뭐다라고 표현하기 전에 그렇다. 그런 뜻이에요. 우리가 그 색즉시공 그러잖아요. 색과 공은 하나다, 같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지금 이 순간에, 이 순간에 나무가 나랑 내 순간에 의식에 딱 비추는 순간에 나무를 인식하는 그 순간은 뭐예요? 내, 나와 나무가 하나가 되는 거죠. 둘이 아니잖아요. 그럼 나무가 색이죠. 공. 우리 마음이 하나, 하나다. 색과 공이 하나다. 둘이 아니다. 다르지 않다. 거예요. 내 마음이 텅 비어 있을 때는 내 안에 들어오잖아요. 내 안에. 그 순간에. 그 순간은 뭐가 돼? 하나가 된다. 그래서 색과 공이 하나다. 엉뚱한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이해가 안 돼요. 비어있기 때문에 그렇다. 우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의식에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그래서 공이라는 것을 공적 영지에서요. 공적 영지에서 공이라는 것을 저번 시간에 조금 미진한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 오늘 강의 이 정도 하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